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비추시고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감싸네. 성령님의 음성이 나를 이끄시니 나의 영혼이 평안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이번 주에도 계속해서 에스겔서 말씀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우리 함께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해주십시오. 그 옛날 에스겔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에게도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님 함께 하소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시간 주께 찬양 드릴 때 주님 함께 하소서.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주님께 때 주님 함께 하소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함께 성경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사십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그때 여호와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안뜰로 데려갔는데 성전은 여호와의 영광으로 가득 차 있었다. 에스겔 사십삼 장 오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을 어디에서 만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교회 건물 안에만 계셔서 우리가 교회 건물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해야만, 그렇게 해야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그 성전에서 제사장이 예배를 드려야만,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그곳에 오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고 믿었어요. 오직 성전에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그래서 성전 안에는 일곱 개의 촛불이 있는데 그 일곱 개의 촛불은 성령 하나님을 다 보여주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많은 물건들이 성전 안에 가득 차 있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을 중요하게 생각했고 성전 안에 있는 물건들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지금으로부터 삼천오백 년 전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를 탈출했을 때 광야에 성막을 지었어요. 그때는 계속해서 이동을 해야 됐기 때문에 건물을 지을 수가 없었고, 지금 보이는 것처럼 천막으로 되어 있는, 천으로 되어 있는 성막을 지어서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다시 이동하면 다시 이것을 걷어서 또 다른 곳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 했어요. 다윗 왕의 아들 솔로몬 왕 때는 멋진 건물로 된 성전을 지었어요. 솔로몬 왕은 이 세상에서 가장 화려하고 가장 멋지고 가장 튼튼한 성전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정말 많은 돈을 들여서 성전을 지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솔로몬의 성전을 보면서 저렇게 멋지고 아름답고 화려하고 튼튼한 성전이기 때문에 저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또 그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안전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경우에도 안전이 보장된다고, 안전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멋진 예루살렘 성전에, 솔로몬 성전에 하나님이 계신다고 믿었어요. 다른 곳에는 계시지 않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이 정말 중요했어요. 예루살렘 그 성전에만 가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결코 그들을 떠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성전만 무너지지 않으면, 그 성전만 지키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영원히 이스라엘과 함께 하실 것이고 이스라엘을 지켜주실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멋진 성전을 가지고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우상을 섬겼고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사랑했어요. 그래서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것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멋지고 아름다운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짓는 죄를 보고 그들에게 벌을 내리셨어요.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은 하지만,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린다고는 하지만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마음으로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고 예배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벌을 내렸고 이스라엘의 나라가 망하게 했고 남유다가 망하게, 망하게 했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했어요. 그것뿐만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성전이 무너지게 했어요. 바벨론의 공격을 받아 예루살렘 성전 건물이 무너졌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있는 많은 물건들이 다 도둑맞았고 다 빼앗겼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수 있다는 그 사실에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이 지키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영원히 무너지지 않고 영원히 안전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그 건물을 무너뜨리도록 그냥 내버려 두셨거든요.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을 보면 에스겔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게 되어요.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약속하셨어요. 그 성전 건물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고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다시 함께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포로로 끌려간 에스겔에게는 이 말씀은 큰 약속이었고 이 말, 이, 이 모습은, 이 그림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그 약속과 같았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이 성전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으로 보여진 거예요.
지금 보고 있는 이 그림이 에스겔이 보았던 환상이고 에스겔이 보았던 비전이에요. 이 성전 건물 안 앞쪽에 내, 그 이너 코트라고 하는 성전 안뜰이라고 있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 그곳으로 하나님은 에스겔을 데려가셨고 그곳에서 에스겔은 그 성전 건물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어요. 하나님의 영광은 무엇이냐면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이 세상의 창조주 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 다스리는 분인 것을 인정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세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성전 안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 성전 안에 구름이 가득하고 성전 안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그 연기를 펴서 가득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천둥 번개와 함께, 구름과 함께, 연기와 함께 성전 안에 구름이 가득하고 성전 안에 연기가 가득하고 성전 안에 하나님의 불길이 치고 임할 때, 그것이 나타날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그와 같은 방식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이 그와 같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믿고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광을 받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때 우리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안뜰로 데려갔는데 성전은 여호와의 영광으로 가득 차 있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어요. 그 옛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셨던 그 방식 그대로 성전 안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던 거예요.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우리도 옛날 솔로몬 왕처럼 멋진 건물을 지어서 멋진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바쳐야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지 않으세요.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우리 아동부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우리 부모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우리 부모님들은 어떻게 우리 친구들로부터 영광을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우리 부모님에게 많은 돈을 드리고 맛있는 음식을 사드리고 또 좋은 집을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께 사드리면 그때 부모님이 영광을 받으실까요? 물론 그런 방식으로도 영광을 받을 수 있는데 성경은 그와 같은 방식을 얘기하지 않고 더 좋은 방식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좋은 방식은 뭐냐면 우리가 부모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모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우리가 부모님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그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그러면 바로 그때 부모님은 우리로부터 영광을 받으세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우리 모습을 보고 우리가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부모님을 존중하고 존경하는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우리 부모님께서 정말 영광 받을 만큼 존귀한 분인 걸 알게 되거든요. 우리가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께 존경하고 부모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면 그때 부모님이 우리로부터 영광을 받으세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바로 그때 하나님이 우리로부터 영광을 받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솔로몬 왕처럼 멋진 건물을 지어서 멋진 건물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영광받지 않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존중하고 존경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그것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예배했을 때, 우상을 숭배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은 이스라엘을 떠났어요. 예루살렘에 분명히 멋진 성전이 있고 멋진 건물이 있었는데도 하나님의 영광은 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벌을 내리셨, 벌을, 벌을 내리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은 멋진 건물로 얼마나 많은 돈을 들이느냐로 결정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모습에 달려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겨서 그 말씀을 최선을 다해 지키려고 노력하면, 순종하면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을 받으세요. 그리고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는 멋진 예루살렘 성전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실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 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 여러분과 저가, 제가 되기를 소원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멋진 건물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솔로몬의 성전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지키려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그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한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Jesus Loves Me 같이 찬양함으로 하나님께 준비한 헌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Jesus loves me, this I know, for the Bible tells me so. Little ones to Him belong. They are weak, but He is strong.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The Bible has me so. 함께 헌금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 지은 우리를, 죄 많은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곳으로, 가득한 존재로 변화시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예배하고 사랑하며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려고 하나님의 전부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전부를 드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변화시켜 주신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우리의 가진 모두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생명도 우리가 올려드리는 이 헌금도 하나님의 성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존재가 되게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헌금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여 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동부 친구들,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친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와 친구들이 그런 한 주간을 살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아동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어린이 친구들 잘 지내고 있어요? 민재 선생님이 많이 보고 싶어요. 우리 반 덕화, 지안이, 바인이, 도윤이, 서준이, 하준이도 잘 지내고 있죠? 우리 오월에 캠프 같이 하면 좋겠지만은 못하더라도 그때까지 잘 지내고 있어요. 민재 선생님이 많이 보고 싶어요. 빠이빠이.
Hello guys, um, I don't know if you all remember me, but my name is Serene. I am a new Sunday school helper. I just hope that you guys all are having fun at home and also staying safe. I just want to remind everyone that through this hard time and everything that's going on right now with coronavirus, that we just continue to encourage one another and pray for each other, and also stay faithful and hopeful in what God is doing right now. Um, yeah, I just hope to see you guys all again soon. Bye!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아니, 모르겠어요. 점점 할수록 하겠습니다. 다시 해야 돼요. 화면이 주님 닮게 하소서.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해
그 파트를.
예배하. 다시 다시 하지. 아니, 아빠 아빠가 아빠가 설교도 앞에 기도도 이상했어.